저는 케타포에서 구매를 했고 한번 개봉해볼게요. 어? 응? 뭐야? 아, 되게 뭔가 바뀌었네요? 원래 한 장씩 들어있었는데? 유타, 도영이, 쟈니, 정우, 해찬이, <gasps> 헐! 마크, 재현이. 127 컨셉 미쳤다고. 다음은 드림. 마크, 해찬이, 지성이, 제노, 천러, 재민이, 런진이. 다 하자 없이 잘 왔습니다. 이게 제가 감회가 새로운 게 NCT 입덕하고 처음 산 MD가 시즌 그리팅이었거든요. 그때는 입덕한 상태가 아니었는데 이거 컨셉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팬이 아닌데 일단 사. 그러고 너무 만족했죠. 우리가 랜덤으로 있는 게 폴라로이드 누가 나올지. 반지. 헉, 재민이다, 재민이다. 대박. 재민이. 일단 포스터. 요원 같은 드림이들 있고요. 아, 맞아. 약간 섹시미 있는 드림이들 있습니다. 일단 포스터 2종, 포토들, 뭐 포카랑 이것저것 들어있겠죠? 아, 여기 여는 데가 있었군요. 밑에가 열려있어서 밑으로 열어버렸네. 이건 뭐지? 아, 스티커. 스티커랑 포카 2종, 컴포랑 셀포.
마크, 런지.
아니, 해찬이만 이렇게 가까이서 찍었대? 셀포. 뭐야, 귀여워. 뭐야, <laughs> 귀여워. <laughs> 뭐야, 잘생겼어. 오, 철로 쌍꺼풀. 오, 천지 잘 나왔는데? 마크. 런진이, 제노, 찬아, 재민이, 천러 진짜 왜 이래, 진짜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시계 광고 같아. 이건 뭐죠? 아, 그 무슨 브로셔가, 와씨, 뭐야. 아, 이걸 접어주냐? 어이. 런지. 오, 천러. 아, 나 잘생겼다. 불이 많아서 좀 잘 안 찍히네요. 어우, 마케프들 죽이는 거예요, 이거. 예. 어느 고양이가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와, 어우, 예. 아, 철로가. <laughs> 아, 너무 예쁜데? 뭐야? 진짜 너무 예쁜데? 런진이. 대박. 잘 나왔다. 헉! 뭐야, 이거? 뭐죠? 이 말랑 고양이는? 아, 런진이는 다 가로로 찍었네. 아, 아름다우세요. 아, 이렇게 귀엽냐고. 왜 이렇게 귀여워? 와, 미쳤네. 미모 난리 났다. 에이, 대박. 이거 스타일링이 너무 잘 어울리네. 빨간 거. 와, 지성이 개이쁨. 헐. 안경 박제해야 돼. 예쁘다. 약간 포토북 같이 생겼네. 와우. 오, 이거 껍데기 왜 해놓은 거야?
달력이 쭉 있고 중간에 빨간 거. 어우, 제노. 어머. 그리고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아름다워. 어, 근데 지성이 안경 진짜 잘 어울린다. 미쳤는데? 헉! 우리 천러 성인이 맞긴 한데 나는 약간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보리차라고 생각할게. 아, 잠깐만요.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 아, 못 보겠어요. 나 이거 못 보겠어. 봐도 되는 거예요? 이대로 배경화면. 헐. 와. 달력, let's go. 일단 1월은 재민이고요. 2월은 지성, 런쥔이 잘 나왔어. 제노, 천러, 해쪼니. 뭐야, 8월 기다려라. Oh my god. 이게 금방 끝나는 거야? 이게 다예요? 과연 폴라는 누가 나올지. 와, 패키지가 미쳤어. <laughs> 대박. 마크 나왔어. 미쳤나봐. 뭐야? 너무 귀여워. 마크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전신으로 전 멤버가 다 나와있는 포스터가 있고요. 이렇게 귀여워. 색깔도 핑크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 맞아, 이거 하얀 컨셉. 재현이, 정우, 도영이까지. 자니, 유타, 도영, 볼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재현이, 정우, 마크. 아! 미친, 나 이걸 위해서 샀잖아 이거. 자니, 헐, 개이뻐. 유타, 도영이. 와, 진짜 하얗다. <laughs> 이야, 존잘. 정우, 엄청 청순하게 나왔네. 마크, 칫솔 마크, 곰돌이 해찬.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쩌지? 포카 먼저 볼게요. 미친. 이거는 하얀 버전이 들어있네요. 아, 예뻐. 아, 귀여워. 이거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스티커. 아, 맞아. 이거 밴드 스티커랑 이거 머리 좋은 것 같아요. 밴드 스티커. 얼빡샷. 대박적 얼빡이야. 대박. 배운 천재. 헐. 귀여워. 너무 귀여워. 캐릭터도 진짜 너무 좋아. 컨셉 미쳤다고. 앨범 하나만 이렇게 내자. 쟈니. 와, 어깨 봐. 도영, 재현, 정우, 와.
각도 뭐야. 근데 서있으면 얼딩이죠? 오, 귀여운데? 초딩 같아. 와, 진심. 너무 예뻐. 이것도 사진이 있겠죠? 없네. 예쁘다. 오. 미쳤다. 대박. 진짜 만화 보는 것 같다. 귀여워. K해가 미쳤어. 미쳤다는 말밖에 안 해. 와, 이거 진심 다이어리로 쓰기에 최악이야. <laughs> 사진이 한 컷씩밖에 없네. 아, 그건 좀 아쉽다. 이거 <laughs> 미친. 아, 마지막으로 달력을 까볼게요. 자한이가 1월이고, 우와, 도영이, 정우, 유타. 모든 6월은 해찬이가. 마크, 재윤이, 도영, 유타. 갑자기 유닛이 나오네. 해조니가 마지막이에요. 끝! 응? 요거는 해커님 시그고요. 이게 무슨 선착순 들은 줄 알았는데 요게 그냥 A랑 B 세트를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C 버전 특전이었습니다. 시그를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 이번에 좀 늦으셨다고 해가지고 이런 패키지가 추가됐어요. 제가 작년에도 해커님 시그를 샀거든요. 이번 연도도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오, 진짜 귀엽다. 그때 보니까 디자인 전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박스도 진짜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완전 최근 사진까지 다 들어있네. 그리고 연력 포스터가 있고요. 요즘 키캡 키링이 유행인데 요게 지금 특전으로 들어가 있어요. 미니 캘린더 귀엽다. 사진 보기 아주 적절한데? 헐, 내가 좋아하는. 헐, 진짜 귀엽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일단 드림쇼. 요 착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걸로 세워둬야겠어요. 헐, 진짜 귀엽다 이거. 뭐야. 헉, 소리가 너무 좋은데? 요즘 이거 유행하는데 구매한 적은 없거든요. 별로 관심이 <laughs> 없어가지고 저는. 너무 귀엽다. 귀여운데? 이거 작년에도 받은 거 스티커 진짜 잘 썼거든요. 이번에도 잘 쓰지 않을까. 헐, 진짜 늦었. 동기 아크릴 스탠드 이거랑 포토카드. 헉, 이거 진짜 예쁘다. 아디다스 해찬, 동기 해찬, <laughs> 귀마개 해찬, 두건 쓴 해찬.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크릴 스탠드.
<gasps> 헐, 진짜 너무 귀여운데? 아니 제가 지금 사실은 어제 그제 모멘텀 콘서트를 갔다 와가지고 몸에 기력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지금. <laughs> 아무튼 진짜 이제는 뜯어야 한다 해가지고 지금 뜯고 있는 거거든요. 어찌됐든 이거 리라쿠마 해찬. <gasps> 썸머소닉이 있다고? 돌았는데? 레전드. 핑러 해찬. <gasps> 아는 선배 해찬. <laughs> 이 사진 마음에 드셨나보다. 이 두 개를 스티커를 너무 잘 뽑으셔가지고 1코도 가능하고 <gasps> 두 장? 좋아. 핸드폰 뒤에 꽂아놓기도 좋고 여기저기 쓸 데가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아크릴 키링도 들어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랑 볼펜도 들어있어요. 이게 작년 건데 작년에도 진짜 예뻤어. 이렇게. 이번에 무슨 사진으로 했을지. 2024년도가 제가 온전히 다 좋아했던 연도여가지고 스케줄 착장 다 알고 있죠? 동기 해찬부터 키티 해찬, 그리고 이때가 아마 생일인 것 같은데 생일 해찬이랑 이렇게 한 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작년에는 이렇게 다이어리 형식이었거든요. 60 다이어리? 이렇게 생긴 다이어리였었는데 레전드였죠 이때도. 이번에는 또 의견을 많이 물어보시더니 이렇게 스프링 다이어리로 나왔습니다. 구성은 작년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달력이 있고 위클리가 있고 한켠에는 동혁이가 있는 몇 개만 볼게요. 아, 좋아하는 날들로만 가득가득. 와, 사진 미쳤는데? 하고 이렇게 모는 페이지가 끝이에요. 그리고 탁상 달력. 진짜 페이지 미쳤거든요? 양쪽으로 있어가지고 헉, 여기에 껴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아, 개이뻐. 헐, 나 이거 팬미팅 때 진짜 좋아해. 저는 흑발 짧은 머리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해. 아, 너무 귀여워. 저 이날 사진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근데 이게 양면이다. 양면이에요. 이런 식으로 주력으로 돼 있어요. 미쳤다. 일단 팬미팅으로 해놓을래요, 저는. 팬미팅 때 짧은 머리 그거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요거. 저는 원래 날짜별로 해놓지 않아요. 전 제가 <laughs> 마음에 드는 얼굴로 세워놓습니다. 네? 이거는 트위터에서 모멘텀 MD를 양도받았거든요. 이게 제가 구매를 인터넷으로 했었는데 4월에 와요. 원래는 잘 기다리고 그냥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편인데 이번에 모멘텀 갔다 와서 너무 뻥쳐가지고 <laughs> 그냥 트위터로 양도를 받았습니다. 해찬이 카라비너랑 트레카 한 세트예요. 짜라란. 아, 이것도 이거 잠깐 뜯어올게요.
이게 카라비너인데 예쁘지 않아요? 이게 센스 미친 게 이게 NCT라고 써있는 거거든요? 이번에 웬일로 이렇게 좀 쓸만하고 예쁜 굿즈를 냈어요. 해찬이. 그러니까 MD 까면서 제가 단 한 번도 MD를 먼저 꺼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항상 포카를 구출하고 그 다음에 MD를 꺼냈는데 다행인 건 이게 뒷판에 대줘서 요거는 하자가 있네요. <laughs> 오, 하자 대박 심해. 레전드다. 여기 여기 어쩔 수 없죠. 그리고 다음은 트레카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트레카를 이제는 약간 욕심을 내려놓고 약간 껍데기 모으는 용으로 하나씩 구매하는 것 같아요. 한번 까볼게요. <laughs> 이거 해찬이일 것 같다고 판매하시는 분이 그랬는데 지금 머리를 봤죠? <laughs> 흑발이죠? 도영이 같은데? 여기 컴포가 응? 이거 스페셜 아니에요? 트레카를 뭘 처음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오, 도영이가 나왔습니다. 헐, 귀여운데? 아니 도영이 이번에 셀포 다 미쳤던데? 다 너무 사고 싶었어요. 이렇게 트레카를 이렇게 깠습니다. 일단 슬리브를 껴줄게요. 덕분에 도영이 모멘텀 포카가 하나 생겼습니다. 기분이 좋다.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셀포가 하나여서 <laughs> 여기 자리 포카가 원래 이 포카거든요? 이게 QQ뮤직 삐그덕 포카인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렇게 두 개가? 그리고 이거는 이게 럭드 포카거든요? 근데 제 왼쪽이 도프분이셨는데 그분이 주셨어요. 대박이죠. 천사진이를 만났습니다. 제가 이번 콘서트 영상을 올리기는 안 될 것 같고 첫날은 너무 극사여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요. 퀄리티가 너무 낮아서. 두 번째 날은 제가 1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엄청 저도 기대를 하고 갔는데 망해가지고 지금 4층만 갔던 게 싫어가지고 이번에 플로어를 구매해서 가봤는데 저는 퍼컬이 4층인가 봐요. <laughs> 짜증나 진짜. 말하려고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진짜 짧게만 얘기하면 일단 앞에 분들이 너무 제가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원래 엉덩이에다 막 밑에 깔고 앉는다 하더라고요. 원래 다 그런 건가요? 막 맨바닥에 그냥 앉았는데 앞에 분들이 패딩에다가 막 방석에다가 막 엄청 깔고 앉으신 거예요. 근데 나는 내 뒤에 분들한테 내가 1열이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뭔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앉았거든요. 근데 아 진짜 머리가 다 걸려서 뭐 해찬이를 찍을 수가 없어. 그리고 이번 콘서트가 앞에랑 뒤에랑 되게 간격이 좁았거든요. 1열인데 1열 같지 않은 느낌? 풀 샷을 찍었을 때가 대박이에요. 직캠 같은 거 포기하고 풀 샷이라도 찍자. 풀 샷을 찍었는데 앞에 머리가 주르륵 나와서 망했고
자꾸 거부돼도 내 답은 같은걸.
와.
거기 끝에 뭐가 있을지는 몰라도 멈출 수는 없어 flow.
그리고 뭔가 찍는 거에 집중을 하느라고 콘서트에 집중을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에 또 3일이 아니고 이틀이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쉬웠던 콘서트였습니다. 앙콘을 끼려 오거라 제발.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끝! 제가 지금 드림 콘서트 MD가 와가지고 뜯어볼 건데요. 먼저 요거 저희 콘서트 향기 났었잖아요. 드삼쇼 때 향이랑 앙콘 때 향기랑 달랐거든요. 근데 그 향을 이렇게 향수처럼 내가지고 드삼쇼 향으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앙콘 때는 좀 제 취향은 아니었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산 건데 한번 향을 맡아봐야겠어. 아우, 오! 대박! <laughs> 와, 이제 사람이 향기로 기억한다 그러더니 미쳤는데? 그 냄새예요. 너무 냄새 좋다. 우와, 향기 너무 좋아. 앙콘 때는 무슨 향이지? 이러다가만 와가지고 잘 기억도 안 나고 약간 머리 아픈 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NCT 처음 가본 콘서트가 드삼쇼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더 임팩트가 있고 향도 제 취향이고 제가 약간 달달한 과일 향 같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달달한데 약간 꽃향기 계열이에요. 정보를 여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향이고요. 이거 그때 2층에서 보고 있는데 어디서 자꾸 향기가 나가지고 이게 무슨 냄새지? 시즈니랑 이게 향기 나지 않아요? 그래서 맞아 향기 나는데 이게 뭐지? 막 웅성웅성 웅성웅성 이랬었는데 두 번째 날인가 아마 재민이가 퇴장하면서 여러분 이거 향기 저희가 고른 거예요 이래가지고 그때 밝혀졌던 드삼쇼 향기 잘 쓸 것 같아요. Mood fragrance 실내 공간용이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니 스케이트보드 <laughs> 키링을 샀는데 <laughs> 마크는 끊어져서 오고 해찬이는 떨어져서 오고 뭐 하는 거야. 아무리 우리가 포카가 중요하다고 해도 그렇지. 일단 이 포카들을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앙콘 때 이거 컨셉이 미쳤잖아요. 앙콘이다 보니까 새로 찍은 VCR이 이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풍선껌 마크 요거 개이쁨. 진짜 미쳤어. 너무 예쁜데? 오케이 안 사? 너무 예쁜데? 그리고 안경 쓰고 뽀글머리한 해찬이 젤리 곰 붙였어. 어떻게 안 사? 이걸 내가 세 달이나 <laughs> 기다렸다니 대단하다. 이거랑 마이크 배지를 구매했고요. 그리고 네컷 사진과 증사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엽서 해찬이로. 와씨 개예쁜데? 뭐야 너무 귀여워. 아, 마크도 살 걸 그랬나? 음? <laughs> 아, 이거 껍데기에도 얼굴이 있어가지고 잘라야 되나? 너무 예쁜데? 응? <laughs> 똑같은 사진이 들어있구나.
<gasps> 너무 잘 나왔다. 레전드. 어디에 손을 집어넣... 어쨌든 이렇게 MD깡을 해봤고요. 스케이트보드 한번 꺼내볼까요? 이건 좀 예쁜 듯? 예뻐, 이거 잘 나왔어. 아니, 설 연휴가 껴있어가지고 MD가 너무 늦게 왔어요. 짜란! 제가 또 미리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또 해찬이 미공포를 내가 이걸 올렸던가? 그 미팬이랑 사진에 미공포가 너무 예쁜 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사버렸쥬? 아, 이거 안 올렸다. 이거 아무튼 구매했고 여기도 또 뭘 구매했죠? 그래서 자리를 <laughs> 만들어놨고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이고 예뻐라. 완벽.